이혼 소송을 이제 막 시작하셨거나 혹은 진지하게 고민하고 계신가요? 그렇다면 아마 머릿속에 가장 먼저 떠오르는 질문은 이걸 겁니다. 그래서 이 과정이 대체 얼마나 걸리는 거지? 오늘 이 시간에는요, 한국에서의 이혼 소송이 정확히 어떤 단계를 거치고 전체적인 시간은 얼마나 걸리는지 제가 속 시원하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소장을 막 제출했거나 아니면 어느 날 갑자기 상대방으로부터 소장을 받았다면 정말 눈앞이 캄캄해지는 기분일 거예요. 이제부터 대체 무슨 일이 벌어지는 거지? 이 막막한 질문이 머릿속을 계속 맴돌겠죠. 괜찮습니다. 지금부터 바로 그 질문에 대한 답을 시간 순서대로 하나씩 차근차근 짚어드릴게요. 자, 그럼 타임라인을 한번 따라가 볼까요? 이혼 소송의 첫 단추, 그러니까 소송의 서막을 여는 데는 보통 3개월 정도가 걸린다고 보시면 돼요. 이 기간은 본격적인 싸움에 들어가기 전에 서로의 입장을 서류로 확인하고 법적인 준비를 하는 아주 기초적이면서도 중요한 시간입니다.
2초 3개월 동안 지금 보시는 이 네 가지 단계가 착착 진행이 되는 건데요. 먼저 변호사가 여러분의 사연을 바탕으로 소장을 준비해서 법원에 내죠. 그럼 법원이 이 서류를 상대방에게 공식적으로 보내주는데 이걸 송달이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마침내 상대방 쪽에서 보낸 첫 번째 공식 답변서를 받아보게 되는 거죠.
이걸 달력에 한번 그려보면 이해가 더 쉬워요. 첫 달에는 소장 쓰고 내느라 정신이 없고요. 둘째 달은 법원이 그 서류를 처리해서 상대방한테 보내주는 시간. 그리고 셋째 달, 드디어 상대방도 변호사를 구해서 첫 반응을 보이는 겁니다. 정말 서류가 몇 번 오가다 보면 석 달이 그냥 훅 지나가 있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아주 흥미로운 포인트가 하나 있어요. 세 번째 달에 받는 이 답변서 있잖아요. 이게 대부분 알맹이가 없는 형식적 답변서라는 사실입니다. 내용은 거의 이래요. 당신 주장은 인정 못하겠고 자세한 건 나중에 얘기할게. 딱 이 정도거든요. 이게 뭐 상대방이 불성실해서가 아니라 사건을 파악하고 전략을 짤 시간을 벌기 위한 일종의 법적 기술, 작전 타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서류만 몇 번 오가고 3개월이 지나면 드디어 첫 번째 재판이라는 아주 중요한 날이 옵니다. 바로 이날 앞으로 내 소송이 짧고 굵게 끝날지 아니면 길고 힘든 여정이 될지가 결정되는 중요한 갈림길에 딱 서게 되는 거죠.
이 첫 재판에서 판사님이 하는 가장 중요한 역할이 바로 이거예요. 양쪽 얘기를 들어보고 아, 이 두 사람은 이게 문제구나. 핵심 쟁점을 딱 정리하는 거죠. 그러니까 뭐에 대해서는 동의하고 뭐에 대해서는 의견이 완전히 다른지. 바로 이 의견 차이가 뭐냐에 따라서 앞으로의 절차랑 기간이 하늘과 땅 차이로 달라집니다.
의견이 갈리는 지점은 보통 이 네 가지 중 하나 혹은 여러 개가 섞여 있죠. 아예 이혼 자체를 못 해주겠다. 아니면 돈 문제, 그러니까 재산 분할 방식, 그리고 가장 예민한 아이 문제, 양육권이요. 마지막으로 이 결혼이 깨진 건 당신 탓이다 하는 책임 소재 문제. 여러분의 케이스가 이 중에 어디에 해당하는지가 소송 기간을 결정하는 가장 큰 변수가 되는 겁니다.
자, 그럼 이제부터 소송 기간을 확 늘리기도 하는 두 갈래 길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게요. 핵심 쟁점이 뭐냐에 따라서 소송은 이제부터 전혀 다른 속도와 방향으로 흘러가게 됩니다. 여기 화면을 보시면 길이 명확하게 나뉘죠. 만약에 재산, 즉 돈 문제가 핵심이라면 법원은 숨겨놓은 재산이 있는지 싹 다 찾아보는 절차에 들어가요. 이것만으로도 2에서 3개월이 추가로 소요됩니다. 그런데 만약에 이혼 자체를 다투거나 아이 양육권을 두고 정말 첨예하게 대립한다. 그럼 법원은 가사조사라는 걸 시키거든요. 이건 훨씬 더 깊게 파고드는 조사라서 이것만으로도 무려 4에서 5개월이 그냥 더 붙는다고 생각하셔야 돼요.
금융조회라는 게 그냥 통장 잔고만 보는 게 아니에요. 변호사가 합법적인 탐정이 되는 거죠. 소송 직전 3년치의 모든 금융기록을 샅샅이 뒤져보는 겁니다. 그 과정에서 혹시 배우자가 재산을 다른 사람 이름으로 몰래 빼돌리지는 않았는지 꼼꼼하게 추적하는 과정이에요.
가사조사는 훨씬 더 개인적이고 깊이 들어갑니다. 법원이 지정한 전문조사관이 부부를 따로 또 같이 여러 번 만나서 심층 인터뷰를 해요. 대체 왜 이렇게 됐나? 책임은 누구한테 더 큰가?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 아이의 행복을 위해서는 누가 키우는 게 최선인가? 이걸 객관적으로 평가해서 판사님한테 보고서를 올리는 아주 신중하고 또 긴 과정입니다.
자, 지금까지 모든 단계를 다 짚어봤습니다. 이제 이 조각들을 다 맞춰서 우리가 맨 처음에 가졌던 그 질문, 그래서 내 이혼 소송 총 얼마나 걸리는 건데 여기에 대한 답을 찾아볼 시간입니다.
네, 바로 우리가 처음 시작했던 그 질문이죠. 이 길고 복잡한 여정의 끝은 과연 언제쯤일지 이제 진짜 현실적인 타임라인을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이론적으로, 정말 이론적으로 가장 빠른 건 3개월입니다. 소송 시작하고 첫 재판 딱 한 번만에 모든 문제에 대해 기적처럼 합의가 되면 가능은 하죠. 근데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건 거의 로또 맞는 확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현실에서는 거의 일어나지 않아요.
이 그래프가 가장 현실적인 그림을 보여줍니다. 실제 서울 가정법원의 통계를 보면 평균적인 이혼 소송은 8개월에서 10개월 정도가 걸려요. 그런데 보통 변호사들은 의뢰인에게 이렇게 조언하죠. 10개월에서 1년 정도는 마음의 준비를 하셔야 합니다. 왜냐하면 소송 중간에 어떤 변수가 생길지 모르니까 조금 넉넉하게 마음의 준비를 시켜드리는 거죠.
그럼 최악의 경우는 어떨까요? 재산과 양육권 문제가 복잡하게 얽혀 있고 여기에 감정의 골까지 깊어진다면 정말 안타깝지만 소송이 2년, 아니 그 이상을 훌쩍 넘기도 합니다. 이렇게 가장 빠른 경우부터 가장 긴 경우까지 전체 스펙트럼을 알고 계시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전문가들이 항상 이 슬라이드의 문구처럼 조언하는 겁니다. 내 사건이 정확히 언제 끝날지는 신도 모릅니다. 그러니까 처음부터 10개월에서 1년은 걸릴 거라고 생각하고 조급해하지 말고 차분하게 가야 합니다. 이 마음가짐이 정말 정말 중요해요.
결국 이혼 소송이라는 건요, 100m 단거리 경주가 아니라 정말 끝이 보이지 않는 긴 마라톤과 같습니다. 오늘 제 설명을 통해서 이 마라톤의 전체 코스가 머릿속에 대충 그려지셨을 겁니다. 이제 가장 중요한 건요, 현실적인 기대치를 가지고 내 페이스를 지키면서 끈기 있게 이 길을 완주하는 겁니다. 그것이야말로 이 힘든 여정 속에서 나 자신을 지키는 가장 현명한 방법이 될 겁니다.